안녕하십니까, 보청기 에디터입니다. 제가 이제 계속 꾸준히 보청기 관련 업에서 근무를 하면서 한 가지 의문이 들었던 것이 있었는데요. 손님들에게 굉장히 죄송한 얘기지만 보청기 세일즈를 하다 보면은 가끔씩 대화하는 와중에 숨이 막히거나 소통이 잘 진행되지 않거나 했던 말을 또 해야 되거나, 흔히 우리가 화장실 비밀번호가 뭔지 설명드리고 저기 앞에 써 있으니까 보고서 비밀번호를 누르시면 됩니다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갔다가 되돌아와서 문이 안 열린다고 하시다던가, 결국 가서 따라가서 문을 열어야 들어야 한다든가, 이런 경우 솔직히 말씀드리면 노인분들을 이제 서비스하면서 잘해야 하고 노인을 공경해야 하고 다 알지만 때로 숨이 막히고 왜 이런 쉬운 소통에 문제가 생길까? 노인이 되면은 난청도 있다는 걸 알고 있지만 인지기능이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가? 라는 의문이 생겨가지고 오늘 이것저것 검색하고 찾아보다가 이 내용을 우리 소비자분들 그리고 난청인의 가족을 둔 보호자분들이 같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으로 촬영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노년기인 건 물론 굳이 노년기가 아니어도요, 난청이 있으면은 뇌에 과부하가 온다고 합니다. 과부하. 첫 번째로 우리가 소리를 듣는 정보의 양이 뇌로 올라가는 정보의 양이 줄어들면서 뇌에서 그 소리를 들으려고 애쓰는 과부하가 첫 번째가 있고요. 두 번째는 정보의 양이 줄어들었지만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했는지 이해하고 알아듣고 대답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들은 정보, 청각적 단서의 양이 줄어들다 보니까 내가 그동안 알고 있던 기억력, 추론, 맥락 판단 등 어떻게든 이 대화를 이끌어 나가려고 뇌를 쥐어 짜내는 어떤 그런 과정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과부하가 오고 이것을 이중 과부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난청이 있는 분들은 뇌에서 소리를 듣지 못해서, 그리고 듣지 못한 소리로 쥐어 짜내서 대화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총 두 가지의 이중 과부하가 오게 되고, 따라서 이 이중 과부하는 사람의 인지 능력을 더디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인지 능력이라고 하면요, 우리가 듣고 이해하고 기억하고 반응하고 뇌의 모든 작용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뇌가 이중 과부하로 인해서 느려지다 보니까 이런 인지와 관련된 소통이 더뎌지고, 분명히 이분들도 살면서 이 거친 세월을 다 살아오신 훌륭한 어르신들인데 이제는 화장실 비밀번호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쉽게 가서 화장실 문을 열지 못하는 이런 공용 상가에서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노인분들 참 쉽지 않네, 왜 이것도 못하시지? 라기보다는 이분들이 시각적, 청각적 신체 능력의 저하가 오다 보니까 뇌에서 과부하가 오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느려질 수 있겠구나, 인지 능력이 더뎌질 수 있겠구나, 특히나 낯선 환경에서 더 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좀 이해하는 과정들, 이해하고 있다면 그분들하고 소통하기가 더 좋을 것이다 라기보다 유리하다, 좀 더 편해진다, 상대방이 어떤 상황인지 이해를 하니까 우리가 이론적으로 이런 메시지를 한번 전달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네. 그래서 이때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요, 이런 예시가 있더라고요. 운전을 하고 가는데 눈에 시력이 저하가 돼 있다거나 이 운전 창에 김이, 서리가 이렇게 껴있으면요, 어때요? 눈을 부릅뜨고 천천히 주행해야겠죠? 천천히 주행하면 어때요? 당연히 느려지죠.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기도 하고, 또 그 천천히 눈을 부릅뜨고 운전하는 그 과정 속에 에너지 소비는 맑은 날 주행하는 에너지 소비와는 분명히 차원이 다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남성분들, 또 여성분들도 관계없겠죠. 눈이 오거나 뭐 안개가 많이 꼈거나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시야가 흐려진 날 운전해 본 경험 쉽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뇌가 이중 과부하 상태로 무리해서 계속 일을 하지 않게, 그러니까 난청이 있는 분들에 한해서 국한해서 난청이 있는 분들한테 뇌가 이중 과부하에 걸려서 느려지지 않도록 도우는 장비가 바로 보청기인 겁니다. 보청기. 그래서 보청기는 단순히 소리를 키워주는 장비가 아니고요, 소리를 뇌에 다시 훈련시키는 장비라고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뇌를 위한 재활 장비입니다. 귀를 위한 증폭기가 아니고 뇌를 위한 재활 장비. 그래서 우리가 보청기를 통해 점차 뇌에서 소리를 듣는 것에 익숙해지고 말소리 구별, 집중력, 피로도까지 점점 좀 회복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첫 사용자로 가정을 해볼게요. 처음에는 보청기 사용 시간을 4시간, 6시간 늘려가야겠지만 과학적으로는 하루에 8시간 이상 써줘야 되고요. 또 매일매일 꼭 반드시 착용해야 되고 꾸준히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이상 착용해줘야 말소리 구별, 집중력, 피로도 개선이 있고 뇌의 과부하를 줄일 수 있고, 뇌의 과부하가 줄어들면은 뇌에서 처리 속도가 빨라지겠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난청은 귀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문제다. 그리고 보청기는 소리를 증폭시키는 기구가 아니고 뇌를 다시 빠르게 움직이게 하는 장치다. 요 내용을 좀 전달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